자, 오케이. 난리 났는데, 음, 뭐 삼 등분의 신부, 아니 삼 등분의 최애님 가보겠습니다. 저희 이름은 박영붕입니다. 가자! 웹소설 천재 검사는 회귀가 귀찮다. 통칭 <laughs> 천검회귀. 작가님의 필명은 나성한. 안녕하세요 여러분, 작가 나성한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내용은 더 충격적이었다. 다름이 아니라 제 남자친구 되어주실 분을 <laughs> 누가 이렇게 구인글을 올려. 개구라라고 생각하지. 이 작가 남자 아니었어? 여자라던데요? 일단 이름부터 나성한이잖아. 이게 딱 봐도 나씨, 성씨, 한씨야. 나땡땡, 성땡땡, 한땡땡 해가지고 그래서 삼 등분의 최애야. 가자! 그리하여 돌고 돌아 나온 결론. 한번 지원이나 해보자. 사실 여자라서 어, 여미새라서 그런 건 아니고. 아니 뭔 줄 알고 지원을 해. <clears throat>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목소리 좋습니다. 아, 네, 저 맞는데 혹시 나성한 작가님이실까요?
안녕하세요.
오, 최애님 만났다.
한번 얼굴 뵙고 식사하면서 이야기 나누고 싶어서 그런데 혹시 금요일 저녁에 시간 괜찮으세요?
오, 야, 식사하면서 나는데 면접도 아니고. 가자! 그리고 거기에 다 기다리고 있던 건
아, 오셨구나.
Oh my god. Shit, shit. 아니 서로 그림체, 풍채가 약간 좀 다른 것 같은데 어, 둘 다 좋은데? 뭐지? 뭐야? 왜 예뻐? 버그야? 뭐야? 왜 예쁘지? 바로 그냥 신발 핥았어 나 진짜. 혹시 나성한 작가님 맞으세요? 아, 당연하죠. 맞아요. 발 핥겠습니다. 바로 그냥 엎드려 뻗쳐 포지션 취했지 그냥.
소개가 늦었네요. 나 유진이라고 해요.
봐봐, 맞잖아.
반가워요. 지아야, 넌 왜 인사 안 드리고 가만히 있어?
자기소개 타임.
안녕하세요.
아, 그렇지. <laughs>
작가 나성한 한지아라고 합니다.
어? 목소리 괜찮은데요? 어, 약간 교태 부리는데요, 막? 두 분 모두 나성한 작가님이란 말씀이시군요.
맞아요. 이건 진짜 진짜 비밀인데 사실 나성한이란 이름은 개인이 아니라 저희의 팀명이거든요.
그래요. 알고 있었어요. 가자!
본격적인 이야기는 마지막 한 명 더 오고 나서부터 하려는데 괜찮으시죠?
아우, 내 누나 당연하죠.
아, 근데 저 존댓말하는 거 좀 피곤한데 반말로 해도 돼요, 시온님?
아, 이렇게 빨리 친해지는 성격, 어, 나쁘지 않아.
저 시온님이랑 동갑이거든요.
방금 저한테 말씀하신 거 맞, 맞죠? 저 박영붕이에요.
님 댓글창 아이디 나성한 납시오잖아요.
아, 근데 밖에서까지 닉네임으로 불려줘야 되나, 이거? 그냥 이름 부르면 안 되나? 너무 쪽팔린데? 가자!
그럼 나랑 언니 중에는 어느 쪽이 좀 더 취향이야?
와, 그거는 좀 생긴 것만, 생긴 것만.
순수 외모만 놓고 봤을 때.
아, 그럼 유진이지.
지아야?
어?
그쯤 하는 게 어때? 시우씨 숨 넘어갈 것 같은 표정인데 너한테 초면에 무안 주기 싫으셔서 곤란해 하시잖아.
<gasps> 이렇게 서로 딜러도 되는 거야?
아, 언니, 그런 농담 재미없어. 그치? 뭐야?
벌써부터 분위기 좋네?
가자!
오랜만이네, 우리.
호! 쿨미녀가 소꿉친구다? 어, 이것도 서사 맛있는데?
아윤이 너 시오 씨랑 아는 사이였어?
어, 뭐냐, 성아윤? 이거 다 같이 처음 보는 거 아니면 완전 기울어진 운동장 아니냐?
<laughs>
우리가 오늘 시오 씨를 여기로 부른 이유에 대해 얘기해볼까 해.
어, 그럼요. 합법적 바람을. 가자!
결론부터 말하자면 시오 씨가 누구랑 연애하고 싶은지 고르면 돼.
아니, 그냥 월, 화, 수, 목, 금, 토, 일 하면 안 돼? 이게 되네? 가자!
시오 씨는 방학 동안 우리를 도와주는 매니저 비슷한 포지션으로 지내게 될 거야.
그게 시다발이 아닌가? 가자!
여보세요? 도착했어, 시오 씨?
네, 지금 입구 앞이라.
금방 아윤이 내려보낼게.
오래 기다렸어?
오, 사복 패션 이쁘죠?
근데 있잖아.
음.
그날은 다른 사람들도 있고 해서 못 물어봤는데 나 다시 보니까 어땠어?
뭔 물어봤는데? <gasps> 혼란을 틈타 flirting. 가자!
어서 들어와. 밖에 더웠지?
야, 사복 레깅스야?
짐 정리는 좀 나중에 하고 일단 가방만 저기 두고 다시 나올래?
왔어?
아, 안녕.
너 왜 요즘 댓글 안 쓰냐? 문제가 있으면 문제가 있다고 피드백이라도 남겨야 하는 거 아니야? 왜 사람을 불안하게 만들어? 왜?
아, 귀엽네요, 한지야. 별거 아니겠지만 괜히 내 댓글 보면 신경 쓰일까봐 그런 것도 있고, 너 그리고 만약에 내가 악플 쓰면 너 와가지고 현실갱 때릴 거잖아.
그렇게 생각나는 대로 말하고 감정이 태도가 되는 애인은 별로지 않을까?
헉! 야, 이건 현실갱보다 더 무서운데?
조신한 척하면서 뒤에서 훈수 놔두는 너보단 나은 듯?
얘네 어떻게 셋이서 같이 살아?
자자, 너무 그러지들 말고 시오 씨도 처음 왔는데 편하게 지낼 수 있게 해줘야지.
유진 누나가 최고야. 심지어 이게 밝은 옷들만 입었는데 얼굴이 제일 하얘.
시오 씨, 밥은 먹고 왔어?
아니요, 아직. 잘 차려주시나요?
잠깐 간식이나 간단하게 먹고 회의 들어갈까?
언니, 뭐 만들게?
샌드위치 만들어줄까 하는데.
아, 수제 샌드위치? 어느 미연시에서 맨날 그, 어, 집에서 뭐 먹으면 맨날 라면만 먹었는데, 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누나는 그대로 부엌으로 들어갔고 아윤이는 화장실 안으로 들어가는 듯 싶었다. 울러가는 거 아니야? 남겨진, 남겨진 건, 어, 이러면 지아랑 저랑 둘이 남죠. 벌써부터 flirting 먼저 공략 들어가는 거예요.
너 그럼 댓글만 안 달았고 어제 업로드된 회차까지는 다 봤다는 거지?
아, 음.
네가 봤을 때 이 다음 전개는 어떻게 이어질 것 같아?
내가 어떻게 알아? 내가 작가야? 내 생각에는 앞으로 작품 속에서 일어날 것 같은 예측을 들려주자 지아의 눈이 초롱초롱하게 빛나기 시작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아주 일 중독이야, 얘는.
아, 나중에 말해줄 테니까 일단은 그냥 말해봐.
지아 그 목소리가 내 취향이야. 그래서 다음 에피소드는 주인공이 탐지계왕 떡밥을 풀면서 뭘로 어쩌고 어쩌고 저쩌고. 가자!
너 괜찮아? 어디 찜질방이라도 다녀온 것처럼 뽀, 볼이 새빨갛게 익어 있었다.
야,
어?
너 그냥 오늘부터 내 남친 하겠다고 못 박으면 안 되냐?
오! <laughs> 아니, 갑자기 레프트 훅을 빵 때려버리네 이거? 근데 이게 이 말이 감정이 담긴 말이 아니잖아. 그 인정 욕구 때문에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잖아. 가자!
너 연애하겠다고 여기까지 온 거잖아. 그렇게 보면 이건 아주 자연스러운 흐름 아니야?
누나 진심으로 좋아해서 하는 말이야?
진심이라고 하면 믿어줄 거긴 해?
내가 질문했는데 또 질문으로 이렇게 또 어? 여우예요. 예. 내가 왜 좋은데?
어, 그런 낯뜨거운 건 여기서 말하긴 좀 그렇고
그치. 지아는 아주 느릿하게 손을 들어 올리더니 헉! 내 허벅지 위에 살포시 제 손을 얹었다. 이어지는 건 아주 작, 작은 속삭임이었다.
내 방 가서 얘기할까?
어? 어! 난 좋아. 어, 어 지, 지금, 지금 갈까? 지금?
아, 아니지. 아, 진짜 감없네.
그럼 언제 갈까?
나중에 밤에 사람들 다 잘 때.
오케이, 오케이. 오카상. 어쩌면 아들 남자가 될지도 모르겠어요. 가자!
너 또 이상한 짓 했지? 친해지는 건 뭐라 안 할게. 그게 우리끼리 한 약속이었으니까. 그래도 선은 지켜가면서 해. 알겠어?
에이, 아윤아, 왜 그래? 내 성격 알면서 자꾸 그렇게 자극하면 선으로 줄넘기 하고 싶어지잖아.
와, 워딩 세다. 야, 한자도 은근 세다. 이거 약간 은근 물렁캔 줄 알았는데 이거는 이건 싸움 건 거죠. 가자!
성아윤,
뭐?
너무 강한 말은 쓰지 마.
설마 이거 어, 진짜 매력 있다.
약해 보이니까.
지아랑 무슨 얘기했어?
내 허벅지 만졌어. 가자!
시호 씨,
어, 어 너무 가까워요. 어우, 깜짝이야. 어우.
여기서 몇 달간 지낼 수 있을 것 같아?
당장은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내가 시호 씨 입장이라면 많이 당황했을 것 같긴 하거든.
그거는 누나 입장이고요. 제 입장을 생각을 해보시면요. 이쁜 사람 세 명이서 먹여주고 재워준다는데 <laughs> 마다할 거야 이거? 그래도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거든요.
그건 순전히 연애가 하고 싶어서?
아, 정답. 저도 누나한테 똑같은 거 물어봐도 될까요?
어떤 거?
누나는 저랑 같이 사는 거 정말 <laughs> 야, 이 녀석 당돌한데? 오호, 똑같이 이렇게 질문해버렸다니.
그냥 편하게 있어. 나는 정말로 괜찮으니까.
오, 아찔해. <laughs> 어, 뇌 감전된 것 같아. Oh my god.
시호 씨는 이상형이 뭐야?
너요. 가자! 오, 와, 내 방 좋네. 야, 이거 베개는 왜 두 개냐? <laughs> 아, 농담이고. 그렇게 한 명씩 얼굴을 떠올리던 나는 피로감에 찌들어 잠에 들고 말았다. 아, 여기가 여기까지군요. 제발 빨리 나와주세요.